헝그리앱 티비.
팡게임이 모바일 액션 체감 알피지 삼국불패를 구글 플레이, 엔스토어, 원스토어를 통해 정식 출시했습니다. 오락실 대전 격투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삼국불패는 버튼 하나로 세 개의 스킬을 연속 콤보로 사용할 수 있는 액션 알피지인데요. 가상 조이패드로 편리하게 캐릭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버튼 하나로 스트리트 파이터의 파동권, 승룡권과 같은 호쾌한 콤보 스킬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얼마 전 공개한 영상에서는 삼국불패 배경이 되고 있는 황건적의 난을 시작으로 다양한 영웅이 탄생하는 과정을 화려한 배경과 섬세한 일러스트, 화려한 스킬을 볼 수 있어 출시 전부터 많은 기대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
격투 게임의 가장 중요한 건 전 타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타격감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사운드와 그 콤보와 함께 파생되는 또 데미지가 빠지면 안 되죠. 데미지 표시 등 그걸 이제 최대한 로컬화를 백 퍼센트 시켜서 이제 다른 액션 게임들보다 훨씬 더 장대하고 그 화려한 그래픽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.
또한 앞서 이야기했던 콤보 스킬은 정식 출시 후 유저들의 찬사를 받으며 이 정도는 돼야 액션 게임 타이틀을 달 수 있다라는 평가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. 모바일에서 흔치 않은 대전 격투 게임의 매력을 제대로 살려낸 삼국불패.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한번 들어볼까요?
현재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뭐 결투장 내에서 순위를 따진다거나 또는 이제 뭐 자기 명장을 키우는 육성의 재미, 그리고 또 제 저만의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뭐 코스튬 또는 이제 마을 내부에서 돌아다닐 수 있는 무신으로 변신해서 뭐 다른 사람들과 경쟁할 수 있는 뭐 그런 컨텐츠들이 새로 추가될 것 같습니다.
삼국불패는 현재 정식 출시를 기념해 무려 아홉 가지나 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요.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티비.